자, 던지고 오겠습니다. 자, 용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갯바위입니다. 갯바위. 네, view 이쁘죠? 지금 제가 참돔 치러 왔잖아요. 근데 한 대는 개불이고 한 대는 방금 2단 채비에 혼무시랑 청개비 끼기 여러 마리 해놨거든요. 안착되자마자 잡어 입질이 바로 와요, 여기. 그래서 안 되겠어요. 그냥 둘 다 개불로 사용할게요. 둘 다 개불로. 일단은 제가 장비 소개 한번 할게요. 네, 금일 사용하는 로드는 레드펄스 BT40-425 쌍포, 릴은 스핀파워, 액티브 캐스트, 라인은 8합사 3호, 9합사 3호. 네, 채비는 스네이크 천칭, 외줄채비. 네, 목줄은 카본 8호, 바늘은 참돔 12호 바늘, 거기에다가 지금 개불, 미끼는 개불 양쪽 다 개불로 해놨습니다. 제가 방금 한 대는 개불, 한 대는 청개비 깨기 여러 마리랑 혼무시 이렇게 달아서 2단 채비로 던졌는데 안착되자마자 몇 초 만에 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여기가 잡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라인을 걷고 이제 개불로 달아놨습니다. 둘 다. 여기는 지금 잡어가 굉장히 많은 포인트이기 때문에 개불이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오늘 참돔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러 왔습니다. 보통 이 포인트가 장마철부터 참돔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조금 이른 감이 있어요. 뭐 그래도 한번 탐색 겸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과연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이 아니더라도 계속 하다보면 무조건 잡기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빠샤, 걱정 마세요. 제가 어떻게든 잡을 거니까.
용이 승천한다를 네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난다 깜용.
올라가용 키읔 키읔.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조금 웃겼어. 용이 승천한다를 내.
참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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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참돔! 대상어 잡았다, 씨! 참돔! 참돔! 진짜 잡았죠, 참돔? 참돔 잡았죠? 대상어? 뿌띠! 이쁩니다, 참돔. 이뻐요. 참돔은 같이 댕기거든요. 와, 이만한 사이즈도 로드 방금 끌고 가는 거 봤죠? 예, 빨리 일단 한 마리 던지고 올게요. 자, 제가 말했죠, 참돔 나온다고. 이 마스카라 이거 보세요, 이거, 예, 보고 싶었죠, 여러분들? 제가 참돔 나온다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를 전적으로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쁘죠? 네. 여러분들 덕분에 잡았습니다. 네. 길이, 오케이, 길이. 3자 넘는다! 31. 자, 31입니다. 31. 자, 31. 이제 옆에 우리 횟집 사장님, 호인님 계시는데, 드려서 회 치겠습니다. 회 쳐볼게요. 자, 이쁘죠? 참돔. 마스카라 보세요, 마스카라. 이 옆집 횟집 사장님 호인님한테로 고! 횟집 사장님의 참돔 회뜨기 실력 갑니다. 호인님이 즉석 도마. 횟집 사장님 호인님 회 뜹니다. 야, 회 순식간에 다 드실 거예요. 우리 횟집 사장님의 회 실력. 아, 순식간에 그냥 싹싹 싹싹 떠버리세요.
역시 전문가.
네, 역시 전문가. 네. 아, 여기 이 환경에서 쑥쑥 그냥 순식간에 다 드십니다. 저 도마도 오는 길에 길에 오다가 쭉 쫓아서 왔어요. 쪼어서. 이야, 저 아주, 아, 괜찮아요.
이라도 아껴야 되는데.
와, 대박. 순식간에 그냥 싹싹싹. 와우. 아, 횟집 사장님이 3,000원짜리 칼은 아니죠.
<laughs> 5,000원짜리 칼인데.
네, 5,000원짜리 칼입니다. 5,000원짜리 칼. 이야, 씨, 이 보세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이거지. 기가 막히죠, 진짜. 와, 이거죠. 와, 참돔, 역시 참돔 입질 시원한 거 보셨죠, 여러분들? 호인님 초빙했습니다, 오늘.
끝에는 한번 들리고 잘됐다.
예, 와, 즉석에서 솔잎 주워 오셨어요, 솔잎. 야, 그저께는 감성돔 4자, 오늘은 참돔 3자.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이제 안 놀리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제는. 네. 이제는 이 정도면 인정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상어도 잡았는데. 여러분들. 대박! 와, 대박! 와. 야, 고급스러운 거 보세요. 와. 역시 틀리죠, 횟집 사장님은. 와, 대박이다.
아이고, 이거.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잘 해주시네요, 우리 호인님이. 네. 아, 때깔, 와, 때깔 보세요, 때깔. 야, 때깔 보세요. 야, 무지개 빛깔. 그니까요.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와, 보세요, 여러분들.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야, 씨. 네. 와, 이 3자 한 마리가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야, 진짜. 지린다. 야, 이거 보세요. 어? 네, 방금 잡은 참돔 했던 겁니다, 바로. 와.
냄새만 좀 맡아봐요. 네.
와, 지린다.
냄새만. 솔직히 회를 잘 안 먹거든요.
예.
안 좋아하는데.
예.
진짜 맛있어.
들었습니까, 여러분들? 들었어요? 호인님이 횟집 사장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회를 솔직히 잘 안 먹는데 안 좋아한대요. 근데 진짜 거짓말 말고 진짜 맛있대요, 호인님이. 횟집 사장님이. 아, 아니요, 자연산 방금 잡은 참돔. 싶어요, 진짜. 아,
20분.
30분이에요.
30분.
네.
잊어먹어요. 키읔 키읔.
와, 미쳤다, 진짜. 어? 대박이다, 진짜. 이거 보세요, 빛깔. 와, 이거 빛깔 보세요, 여러분, 진짜. 참돔을 시켰다고요? 형님, 시킨 거랑 차원이 틀려요, 시킨 거랑. 순식간에, 와, 이게 손질된 새꼬시 말고 포 뜬 겁니다.
네. 어떤 거예요?
짱어에 포 뜬 거. 네.
이 작은 붕장어를, 예, 포 떴어요, 이렇게. 붕장어회. 붕장어회. 뼈, 새꼬시 아닙니다. 새꼬시 제가 못 먹어서 호인님이 새꼬시 없이 코로 떠주셨어요. 대박. 대박이다. 그 쪼매난 그거에.
새꼬시라면 더 많이 나오는데.
아, 새꼬시라면요. 새꼬시라면 훨씬 더 많이 나온대요. 와, 대박. 이 붕장어 포 뜬 거, 새꼬시 아닙니다. 제가 새꼬시를 못 먹어서, 호인님 붕장어 포를 떠주셨어요. 포 뜬 거에다가, 네, 막 잡은 참돔까지 해서, 네, 요렇게. 근데 문제는 저는 못 먹어요. 붕장어회하고 요 참돔하고. 요거는 붕장어 포 뜬 거, 요거는 참돔. 와, 대박이죠.
냄새 진짜 좋아요. 그죠?
자, 아까 먹고 싶은 참돔. 처음에는 와사비 간장에. 와, 참돔에 드디어 먹어봅니다, 이거. 형님. 와! 와, 대박입니다, 진짜. 야, 누가 참돔에 맛없다 했습니까? 네. 다 개불맛 아니지 않나요? 와, 한 마리 더 잡겠습니다. 그 붕장어까지. 아니, 붕장어 진짜 맛있네.
맛있죠?
예. 진짜 고소해. 붕장어 맛있네요. 예.
아, 괜찮죠?
아, 진짜 맛있어요. 붕장어. 진짜 맛있어요. 그냥 일반 그냥 짜먹는 초장하고 급이 틀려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오늘 재밌으셨죠? <laughs> 괜찮았죠, 오늘? 네, 대상어도 잡고 아들 또 이렇게 방송 봐주셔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우리 호인님 오셔갖고, 네, 이렇게 하고 맛있게 회를 떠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오늘 방송 봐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빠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